혜미야, 지금 뭐 하고 있니? 엄마가 할 말이 좀 있는데.
나 일하는 중이지. 무슨 일인데? 바쁜 일 아니면 나 퇴근하고 이야기하면 안 될까?
잠깐이면 돼. 내가 우리 딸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그래.
소개시켜줘? 누군데?
내가 너한테 말은 미리 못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요즘 만나는 사람이 있어. 재혼하고 새 인생 한번 살아보려고.
뭐? 재혼? 엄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빠 돌아가신 지 아직 1년도 안 됐어.
그건 그런데 나도 그 사람한테는 미안하게 생각해. 하지만 내가 언제까지 혼자 이러고 살 수는 없잖니? 나가서 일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렇다고 너한테 언제까지 생활비 타서 쓸 수도 없고.
차라리 당분간 내가 생활비 보내줄게. 엄마가 다른 남자를 만나던 말던 상관 안 하는데 어떻게 벌써 재혼을 한다고 할 수가 있어?
정말 좋은 사람이라서 그래. 너도 한번 주말에 내려오면 한번 보고 인사라도 해봐.
아니, 난 그러고 싶은 생각 없어. 면회를 하려거든 엄마 맘대로 혼자 알아서 해.
한번 대화라도 먼저 해봐. 진짜 좋은 사람이라서 너도 마음에 들어 할 거야.
진짜 싫다니까 왜 그래 자꾸? 아, 엄마, 진짜 싫다고.
한번 두 사람 얼굴 보기 전에 미리 이야기하고 친해져 봐. 가족이 될 수도 있는데 잘 지내면 서로 좋지.
너가 혜미구나. 얘기는 많이 들었다. 근데 반응이 조금 섭섭하네. 그래도 너희 어머니께서 새아빠 될 사람이라고 인사를 시켜줬는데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예의가 아니지.
그래, 혜미야, 빨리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부터 해봐.
엄마, 진짜 이러지 마. 나 아빠 돌아가신 뒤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약까지 먹고 있는 거 알잖아.
혜미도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까지 먼저 간 친아빠 타령만 하고 있을래? 너가 이렇게 철없이 굴면 돌아가신 너희 아빠 욕먹이는 행동밖에 안 되는 거야.
뭐예요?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저씨가 나에 대해 뭘 안다고?
윤혜미, 너 지금 새아빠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새아빠? 벌써 두 사람 결혼이라도 했나 보네. 나한테는 그냥 아저씨일 뿐이라고. 엄마는 저 아저씨가 나랑 우리 아빠에 대해 저런 이야기를 하는데도 괜찮은 거야?
개부씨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니잖아. 너도 언제까지 그렇게 돌아가신 친아빠 타령만 하면서 살 거야? 산 사람들은 계속 살아야지. 그리고 어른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니? 내가 너를 그렇게 가르쳤어?
허허허, 너무 그렇게 혼내지 말아요. 처음이니까 어색하기도 할 거고, 앞으로 혜미랑 제가 천천히 친해지면 되는 거죠.
어쩜 마음도 저렇게 넓으셔. 혜미, 너는 계속 그런 소리만 할 거라면 아예 집에 내려오지도 마라.
엄마, 저희 아빠는 뇌졸중으로 쓰러지셔서 하루아침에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저는 고등학교 졸업 이후로 집을 떠나 타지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빠가 돌아가실 때도 옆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빠와 제 사이가 각별할 정도로 좋았기 때문에 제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왔고, 그날 이후로 혼자 살게 된 엄마는 생활비 걱정을 해야 했어요. 엄마는 예전부터 일하는 것을 싫어해서 아빠가 벌어오는 돈으로 살림만 하셨었고, 돌아가신 이후로는 어쩔 수 없이 아르바이트를 가끔 하면서 맨날 저한테 생활비 부족하니 돈을 보내달라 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아빠가 돌아가시고 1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엄마는 재혼을 해버리셨고, 그 뒤로 저는 지옥 같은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혜미야, 지금 당장 50만 원만 내 통장으로 더 보내봐. 급하니까 빨리.
50만 원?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인데? 이번 달 생활비 보낸 지 열흘도 안 지났잖아.
얘가 보내라면 보낼 것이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지금 네 아빠랑 둘이 백화점 왔는데 봄맞이 세일하는 거 있지. 겨울 다 지났으니까 이젠 얇은 옷도 사야 할 거 아니야?
내 앞에서 그 아저씨 아빠라고 부르지도 말라고 했지? 왜 엄마랑 결혼하더니 일도 안 하고 집에서 빈둥거리고 놀기만 하는데? 엄마랑 아저씨랑 둘 다 놀고 먹으면 돈은 나한테 다 벌라고 하는 거야?
얘가 말하는 것 좀 봐. 누가 보면 딸이 버는 돈 뺏어다가 호의호식하는 줄 알겠네. 우리가 너한테 받아봐야 얼마나 받는다고. 엄마가 너를 낳아주고 키워준 은혜를 생각해야지.
한 달에 100만 원씩 보내고 있는데 그걸로도 모자란 거야? 엄마가 됐던 아저씨가 됐던 나가서 일을 해야지. 돈 없다는 사람들이 맨날 백화점 다니고 놀러 다니는데 그걸 내가 공장에서 버는 돈으로 어떻게 감당하고 살아? 엄마라도 정신 좀 차려.
너 안 되겠다. 아빠한테 혼 좀 나야 정신 차릴 것 같아. 여보, 혜미 좀 혼내줘요. 얘가 오냐오냐 했더니 아주 부모 알기를 개똥으로 안다니까.
혜미, 너 왜 그렇게 엄마 말을 안 듣고 속을 썩여?
제가 언제요? 말이 나와서 하는데 아저씨도 좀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직도 나를 아빠라고 안 부르는구나. 너는 대체 뭐가 그렇게 불만인데?
아빠다운 모습이 있어야 제가 아빠라고 불러드리죠. 우리 엄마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해주겠다더니 맨날 두 분이 일도 안 하고 먹고 놀기만 하는 게 맞는 일이에요?
겨우 한 달에 100만 원 보내면서 너가 가장 노릇이라도 하고 있다는 거야. 다음 달부터는 150만 원씩 보내라.
제가 그런 돈이 어디 있어요?
야근도 좀 열심히 하고 너 주말에도 잔업하면 300만 원 넘게 번다면서? 엄마랑 아빠 위해서 좀 더 열심히 일을 해야 할 거 아니냐?
엄마 제발 좀.
징징대는 소리 듣기 싫어. 아빠 말대로 150만 원씩 보내. 말 안 들으면 앞으로 부모 자식 인연 끊고 살자.
김혜미, 엄마가 하는 말에 대답하네.
내가 왜 김혜미야? 난 윤혜미라고.
여보 됐어요. 쟤랑 그만 얘기해. 진짜 쟤는 누굴 닮아서 저 모양인지.
엄마는 새아빠와 재혼한 뒤로 저를 돈줄로밖에 생각하지 않았어요. 처음 재혼했을 때는 100만 원씩 용돈을 달라고 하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150만 원을 달라는 겁니다. 저는 고졸 신분으로 고3 담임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 건실한 회사의 생산직으로 들어갔어요. 세금 떼고 제가 실제로 받는 돈이 250만 원 정도인데 밤늦게까지 잔업을 하고 주말에도 특근을 나가면 300만 원 이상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더라도 제 월급의 절반을 떼어달라는 건데 저는 언제 돈 모으고 언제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을까요? 엄마가 재혼하고 새아빠 얼굴 보기도 싫어서 한동안 명절에도 집에 내려가지 않았었는데 어느 날 문득 엄마 얼굴이 보고 싶어서 집에 내려왔었어요. 엄마, 나 몰래 현관문 비밀번호 바꿨어? 문이 안 열리는데? 집에 아무도 없어?
너가 이제 와서 뭐하러 집에 찾아와? 우리 지난달에 이사했다.
뭐? 이사 갔다고? 나한테 말 한마디 없이 이사를 가?
너가 새아빠한테 대하는 태도만 봐도 우리 가족이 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는데 집 주소 알려줘봐야 뭐 하겠어?
그래? 내가 너희 엄마한테 집 주소 알려주지 말라고 했다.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 부모를 위해 희생하려는 마음도 없는 것 같길래 이참에 버릇을 좀 고쳐놔야겠어. 앞으로 네 앞가림은 네 스스로 해라.
뭐? 나한테 이러는 게 어디 있어? 엄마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너 입으로 김혜미가 아니고 윤혜미라면서? 그럼 너는 우리 딸이 아니란 소리지?
엄마가 나한테 이러고도 후회 안 할 것 같아?
후회는 내가 아니라 너가 하겠지. 그러길래 괜히 고집 부리지 말고 새아빠한테 잘했어야지.
지금이라도 잘못했다고 사과하고 김혜미로 성을 바꾸기로 한다면 한 번은 내가 용서해 줄 생각도 있어.
됐어요. 난 평생 윤혜미야.
그럼 우리도 더 이상 너랑 할 말 없다. 앞으로 잘 살아. 이제부터 너는 내 딸 아니니까.
그렇게 저는 한순간에 가족을 잃고 혼자가 되었어요. 처음엔 너무 억울하고 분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저런 엄마라면 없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요. 당장 매달 보내던 150만 원 생활비부터 끊어버렸더니 엄마가 저는 안 보고 싶어도 돈은 필요했던 건지 전화해서 난리를 치는 겁니다. 어차피 인연 끊자고 한마당에 저도 독하게 마음먹고 그 이후로 한 번도 돈 10,000원도 엄마한테 보낸 적 없어요. 갑자기 이사 갔던 이유도 나중에 알고 보니 새아빠가 장사가 하고 싶다면서 엄마 살던 집을 팔고 그 돈으로 카페를 차리겠다고 했답니다. 엄마는 제 인생에 없는 사람이라 생각하고 살았는데 며칠 전에 또다시 연락이 오더라고요.
혜미야, 나 새아빠랑 이혼했어. 그 사람 알고 보니까 내 돈을 노리고 접근했더라고. 내 집 판 돈 전부 들고 가버렸어. 이제 와서 어쩌라고? 내가 그렇게 말할 때는 귓등으로도 안 듣더니. 엄마, 이제 집도 없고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당장 이번 달 월세 낼 돈도 없는데 다시 예전처럼 100만 원씩이라도 보내주면 안 되겠니? 돈 없으면 나가서 일을 해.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살아. 엄마가 멍청하게 그러고 있으니까 주변에 이상한 사람들이 꼬이는 거지. 내가 진짜 바보였어. 앞으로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 테니까 엄마 도와줄 거지? 내가 하는 말 못 들었어? 돈이 없으면 나가서 일을 하라고. 앞으로 나한테 손 벌릴 생각하지 마. 엄마가 또 다른 남자를 만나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고 내 인생에 방해나 하지 마. 혜미야. 엄마 없이 살아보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오히려 좋더라고. 돈 달라고 연락할 생각이라면 앞으로 평생 연락하지 마. 엄마는 그 아저씨와 1년은커녕 반년 만에 사기당하고 이혼하게 되었어요. 정확하게는 엄마 손으로 직접 돈을 가져다 줬으니 사기도 아니고 멍청하게 당한 거죠. 경찰에 신고도 해보고 변호사도 찾아가 봤지만 그 돈을 다시 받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엄마는 요즘 마트에서 하루 종일 일을 하면서 살고 있어요. 저는 앞으로 한 푼도 엄마에게 줄 생각 없고 제 앞가림이나 하면서 살 겁니다. 엄마가 다른 남자를 만나던 말던 솔직히 이젠 아무 상관없어요. 남남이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오히려 편해졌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